이야기 들어요. 아빠 엄마? 아빠 엄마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자, 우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제가 한 번씩 얘기 드리는데 우리 아빠 엄마들은 그 내년에는 저희가 성경책을 좀 같이 읽으면 좋겠어요. 성경 말씀 보는 시간에는. 그래서 오랫동안은 이대로 가고 내년부터는 성경책을 펴서 읽을 수 있도록 합시다. 오늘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은 인자하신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하나님은 하늘에 있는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은 큰 하트 그릴 거예요. 인자하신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맞아요. 우리 아빠 엄마들 두 손을 해주세요. 하나님은 인자하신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인자하신 사랑은 어떤 사랑일까? 우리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함께 아빠 엄마들이 읽어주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를 위하여 그를 이 땅에 심고 긍휼히 여김을 받지 못하였던 자를 긍휼히 여기며 내 백성 아니었던 자에게 향하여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하리니 그들은 이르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리라 하시니라. 호세아 2장 23절 말씀. 아멘. 딴딴따단 딴딴따단 딴딴딴딴. 우리 친구들 중에 아빠 엄마 결혼식 본 친구. 우리 시우 봤어. 우리 사진으로 봤어. 사진으로 봤대요. 우리 애들이요. 제가 지금 엉뚱한 질문하니까 아무도 손 안 들잖아요. 그쵸? 우리 로이도 아까 눈을 반짝하니까 눈을 반짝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이들이 예배 때 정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아빠 엄마 예배드리는 거 보고 우리 예준이도 아까 찬양하는 선생님을 뚫어져라 봤어요. 보면서 뭐 하는 걸까 이렇게 아이들이 모든 감각으로 지금 예배를 배우고 있어요. 아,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구나. 우리 친구들 딴딴따단 딴딴따단. 결혼식은요, 사랑하는 남자 여자 이렇게 만나서 약속하는 거야. 뭐 하는 거라고? 약속. 나는 앞으로 너만 사랑할게. 이렇게 잘하죠. 연습했어요 어제. 나도 너만 사랑할게. 진짜 너만 사랑할 거야. 우리 아빠 엄마들 그렇게 살고 있어요? 아빠 엄마 살고 있어요? 대답했어. 예리가 지금 아빠 엄마 살고 있대. 어우, 정말 사랑이 많은 부부다. 이 부부처럼 모두 그렇게 다 키우세요. <laughs> 자, 아빠 엄마가 사랑을 많이 하고 너만 사랑할게 약속 꼭 이렇게 했대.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얘들아, 내가 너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이 결혼으로 이야기해 줄게 이러셨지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볼까요, 친구들?
어이쿠, 그 소식 들었어요? 호세아 선지자가 결혼을 한대요. 누구랑 결혼을 한답니까? 고멜이랑 결혼을 한대요. 예? 고멜이랑 결혼을 한다고요? 그 고멜은, 아이고, 그 고멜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고멜은 다른 남자들이 아무도 결혼하고 싶어하지 않는 바로 그 고멜인데 왜 호세아 선지자 결혼한다고 하는 걸까요? 친구들, 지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요, 호세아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 호세아야, 너는 고멜하고 결혼해라. 고멜은 몸을 파는 사람이었어. 친구들 어렵지만 아빠 엄마는 이해하세요? 하나님이 아주 아주 안 좋아하시고 성경에서 절대 하지 마라 이렇게 하는 일을 하면서 많은 남자들을 만나는 일을 하는 여자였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는 거룩한 생각, 거룩한 마음, 거룩한 말을 해라. 그런데 왜 하나님이 너무너무 안 기뻐하시는 <laughs> 고멜하고 결혼하라고 하셨을까? 하지만 호세아는 하나님 말씀에 네 이렇게 순종했어요. 뭐라고 했다고? 네, 순종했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 때로 예? 제가요? 이런 게 있지만 그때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는 하나도 틀림이 없으셔. 네 하면 돼요. 호세아는 네 하고 모든 사람들이 아유 호세아 어떡하다가 고멜하고 결혼하냐 아이고 아이고 이랬지만 호세아는 고멜에 결혼했어. 그리고 약속했어요. 고멜, 나는 당신만 사랑할 거예요. 나는 영원히 당신 한 명만 사랑할 거예요. 이렇게 약속했어요. 고멜은 결혼해서 아기도 낳았어. 이렇게 아기도 낳았어. 지금 아기 온 줄 알았지? 이렇게 아기 낳았어. 세 명이나 하나님이 주셨죠. 아기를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어. 하나님이 이렇게 고멜한테 아기를 주신 것처럼 우리 아빠 엄마들한테도 하나님이 아이들을 주셨어요. 누가 주셨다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이들에게 주셨으니까 아빠 엄마는 누구 앞에서 이 아이를 키워나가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서 키워나가야 돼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맡기셨거든. 지영아, 니네 집에 연지랑 로이 맡긴다. 잘 키워서 하나님 백성되게 키워라. 이렇게 하셨어요. 너무 무거운 말이다. 그치? 근데 사실이에요. 하나님이 예준이를 맡기면서 우리 예준이는 예준이 아빠한테 딱 맞는 아들이지. 남이야, 우리 아들 잘 부탁한다. 내 아들이야. 이렇게 맡기셨어요. 아내도 맡기셨어. 우리 은성이도 잘 부탁한다. 하나님이 맡기셨어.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아이들 주셨어요. 고멜도 이렇게 키우면은 우리 엄마는 아기를 잘 키워야 될까? 안 키워야 될까? 잘 키워야 되지. 시에라, 엄마가 밥 잘 해주셔?
잘 해주신대요. 또 누구한테 물어볼까? 누구한테 물어봐? 시우야! 어떻게, 우리 시우, <laughs> 그래. 너무 가까운데? 시우야, 우리 엄마가 시우 사랑 많이 해주세요. <laughs> 지금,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우리 민영자매는, 전에 질문이 잘못됐어. 우리 시우야, 엄마가 시우 많이 사랑해 주시지? <laughs> 우리 시우가 유머를 알아요, 요즘에. <laughs> 우리 민영자매가 아이들 얼마나 사랑하는지도 너무 잘 알지. <laughs> 근데 고멜이 아기를 안 키우고 어휴 멀리 가버렸지. 미안한 거야. 하고 <laughs> 고멜이 사라져버렸어. 어디 갔을까? 원래 자기가 있던 자리로 가버렸어. 결혼하고 아기 낳았는데 원래 창녀하던 거기 가버렸어요. 나는 원래 하던 대로 할 거야. 맘대로 할 거야. 내 하고 싶은 대로 해야지. 이러면서 고멜은 가버렸어. 마음은 어땠을까? 호세아는 얼마나 슬펐을까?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네 하고 순종은 했는데 이 아내가 지금 원래 자리로 떠나버렸어. 아이들도 버리고 나도 버리고 가버린 거예요. 너무너무 슬펐을 것 같아. 너무너무 화도 났을 것 같아. 하나님 어떻게 저한테 이러실 수 있어요? 눈물도 났을 것 같아. 전도사님은. 근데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어요? 한 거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셔. 호세아는 막 찾아다녔어. 여러분, 내 아내 고멜 못 봤어요? 내 아내 고멜 봤어요? 아, 못 봤는데요. 왜요? 지금 고멜은 아이를 키우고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까? 고멜이 집에 들어오지 않아요. 내 아내 고멜 좀 찾아주세요. 어디 갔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물어봤을 거야. 그 고멜은 저기서 다른 남자들하고 있던데. 다른 남자들하고 하나님 안 기뻐하시는가 하면서 있는 것 같던데 당신 아내였습니까? 호세아가 너무 부끄럽기도 했을 거야. 호세아가 그렇게 어렵고 힘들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 하나님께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뜻은 어디 있어요? 하나님 전 어떻게 해요? 하나님 우리 애들은 어떻게 해요? 하나님 기도했을 거야 진짜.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 호세아야, 고멜을 끝까지 사랑해라. 끝까지 사랑해라. 고멜 끝까지 사랑하고 네가 고멜을 용서하면서 받아줘야 될 때가 올 거야. 그때 고멜을 그대로 받아줘라. 이렇게 말씀하셨지.
우리 아빠 엄마들 기억하세요. 우리 이 설교 그림에는요, 이게 아이들 설교기 때문에 이렇게 이해를 돕고자 아이들 그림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아이 셋을 낳고 고멜은 떠난 다음에 젊은 시기를 창녀로 살았어요. 그리고 더 이상 창녀로서 활동할 수 없게 되었을 때 포주가 다시 내놓았어요. 노예 시장에. 그때 호세아가 다시 아내를 사와요. 내 아내를 다시 용서하면서 받아들여줘. 그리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고멜, 나는 단 한 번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당신을 사랑할 거예요. 이제 내 안에 거해요. 내가 당신을 지켜주고 당신을 사랑하고 당신을 보호하고 당신을 너무 많이 사랑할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신 것처럼. 고멜은 어떻게 했을까? 고멜은 많이 울었을 거야. 많이 울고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고멜이 용서해 주세요 하면서 과거의 원래대로의 모습이 바뀔 수 있었던 것은 참사랑, 오래 기다린 사랑, 진짜 사랑. 그 사랑만이 사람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런 사랑으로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소망해요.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한테 이런 일을 하실 수 있을까? 왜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고멜과 같이 죄 있고 사람들이 다 싫어하는 여자를 결혼하게 하시고 가정을 버리고 떠났는데도 다시 받아주라고 하셨을까? 이거는 바로 사랑 때문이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걸 들려주시고 싶어서, 얘들아 너희들 나만 사랑하라고 했지. 너희들 여호와 하나님 나 한 명만 사랑하라고, 나 하나만 사랑하라고 했는데 너희들 우상을 섬기고 나랑 다른 거 같이 사랑하고 나를 떠났지. 그래도 나는 너희들을 큰 손으로 안고 있어. 나는 절대 너희들 포기하지 않아. 맞아요. 한 분밖에 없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고 말해주고 갔어. 하나님 한 분만 사랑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얘들아 내가 절대 너희들 포기하지 않아. 너희들 고멜과 같이 너희들이 그렇게 음란하고 너희들이 나를 떠나고 죄 가운데 살았지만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손에 꼭 안고 있어. 이렇게 하나님의 손에 거하려고 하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돼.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야 돼. 하나님의 자녀답게 명예롭게 살아야 돼. 아직 어렵지만 우리 아빠 엄마들이 그렇게 명예롭게 사세요. 우리 같이 믿음 안에 결단합시다. 내 안에 있는 우상, 하나님 한 분 아니라 다른 것들 막 붙들고 살아가는 거 내려놓고 내려놓고 또 내려놓겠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그렇게 큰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까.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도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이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아주 멋지고 근사한 모습일 때만 사랑하시는 게 아니야. 너무 무서워요. 마음이 콩닥콩닥 거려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전도사님 첫째는 어릴 때 너무너무 무서움 많이 탔어요. 낯선 데 가면 맨날 울고 슬프고 적응이 되면 돌아다니고 그랬어.
맞아요. 맞아요. 이 세상 진짜 소망. 이제 예배 드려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화가 날 때도 있어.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내가 원래 하던 대로 할 거야. 나 예수님 믿는 거 말고 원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이렇게 하고 싶은 때가 있어. 근데 우리 친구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얘들아, 내가 내 큰 손으로 너희들을 안고 있어. 아주 큰 사랑으로 너희들 내가 꼭 안아주고 있어. 너희 내 안에 거해야 돼. 내 안에 있어야 돼. 우리 친구들 어떻게 배우는 줄 알아요? 아빠 엄마가 큰 손으로 안아줄 때. 아빠 엄마가 어른스럽고 넉넉한 마음으로 아이들 이렇게 안아줄 때 아이들이 그 사랑을 배워갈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 한번 안아줄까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희들 사랑하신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를 소중하게 여기시고 아빠 엄마가 지금 너를 안는 것처럼 하나님이 사랑하셔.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인자하신 사랑으로 호세아에게 이스라엘 백성들 포기하지 않는다 하신 것처럼 이 자비한 사랑을 아이들에게 하기 위해 꼭 지킬 게 있어요. 좋은 걸 들려줘야 돼, 아이들한테. 좋은 걸. 여러분 듣는 거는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너무 부끄러운데 고백 하나 할게요. 어제 영유아부 우리 교사들 단합대회가 있었어요. 제가 이제 남편이 출근을 하느라 어쩔 수 없이 아이들을 데리고 왔는데 조별 대항 게임이 있어서 게임을 하는데 저희 아들이 옆에 앉아가지고 계속 엄마 좀 맞춰주세요. 엄마 좀 맞춰주세요. 엄마 지금 우리 빵점이잖아요. 계속 그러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이러니까 제가 그 교역자의 탈을 벗어버리고 어제 이 승부욕이 너무 발동을 막 해서 <laughs> 제가 우리 집 1등 했어요 어제. 근데 너무 민망한 거야. 집에 오는 길에 내가 <laughs> 아이의 그 말, 엄마 나 지금 좀 우리 맞춰요 제발 막 하면서 그 아이의 말에 제가 흔들려가지고 제가 선생님들을 세워드리고 우리 애들이 맞추도록 해야 되는데 제가 막 승부욕이 막 엄청 그랬거든요. 진짜. 어떤 말을 듣는지, 여러분 어떤 말을 듣는지에 따라서 우리 행동이 움직이고 바뀌잖아요. 때마다. 아이들에게 우리가 어떤 말 들려줘야 돼요. 우리는 어떤 말을 들어야 돼요. 우리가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으면은 우리 안에는 그 하나님의 자비가 흘러갈 수가 없어요. 우리 안에는. 제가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이 제 안에 절 채우지 않으면 저는 승부욕 굉장히 강하고요. 욕심 많고요. 이기적이고요. 교만하고요. 성격도 엄청 안 좋아요. 우리 선생님들 다 알잖아. 나 그런 거. 진짜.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갈 때 우리는 무릎 꿇어 엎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존재예요, 여러분. 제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어제 제가 우리 단합대회 하는데 부장단 선생님들이 몇 주를 엄청 고생하셔서 우리 선생님들 다 섬겨주셨어요. 부장단으로 세워진 선생님들은 부장단답게 사역할 때에 그 자리에 세워진 자리에 맞게 행동하고 사역할 때에 힘을 얻고요. 교사들은 교사답게 사역할 때 힘을 얻고요. 아빠 엄마들은 아빠 엄마답게 살아갈 때 하나님이 힘을 공급해 주세요.
여러분은 아빠 엄마로 부르심 받았기 때문에 이 자녀에게 성인답게 서 있을 때에 우리는 행복할 수 있어요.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이 아이에게 혼내고 싶은 거 다 혼낼 때, 왜 아이들에게 혼내고 소리 지를 때 좌절감이 밀려와요? 하나님 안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세상적인 방법들 3분간 참아라, 10가지 세라, 30초 세봐라. 여러분 그런 거 안 돼요. 우린 그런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 제가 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할 수 없습니다라고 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지 않고서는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자비를 전할 수 없는 존재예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내 귀에 하나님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내 귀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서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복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호세아의 말씀 가운데 타락하고 음란하고 하나님 한 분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 이렇게 죄를 반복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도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하시는 그 하나님 음성 붙들어서 나도 하나님 앞에 살아가기 원합니다. 말씀 앞에 우리를 쳐서 복종시키는 매일매일의 삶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이야기 많이 듣고 계세요? 여러분의 귀에 들려오는 것이 무엇이에요? 유튜브 좋은 영상입니까? 세상의 뉴스입니까? 세상의 트렌드입니까? 세상도 읽어야 돼요. 알아야 돼요. 반드시. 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내 귀에 하나님 말씀이 들려오게 하는 것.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지금 하나님 어떻게 조명하시고 밝히셔서 너의 삶을 과거와 같이 살지 말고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다르게 살아라. 그게 내가 진짜 너를 사랑하는 방식으로 너에게 부탁하는 거야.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살아라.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힘써서 내 귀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삶의 문제들에 응답받는 우리 사랑하는 아빠 엄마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아빠 엄마들 꼭 기억하세요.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자비를 흘려보내야 됩니다. 인자한 말, 따뜻한 말, 아이들 용납하는 손길. 언제요? 아이들 아플 때도, 내 아이 약할 때에도, 내 아이에게서 내가 원하지 않는 모습들 계속 보이는 그때가 정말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자비를 베풀어야 될 때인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도전 드릴게요. 우리 아침에 우리 자매 선생님이 저한테 나눠서 제가 참 은혜가 되고 도전됐는데, 조민영 자매, 우리 시우가 엄마 사랑 안 한다고 했는데 여기 오늘 시아버지 생신이시래요. 그래서 형님네 저녁에 그 집에서 식사를 하기로 했는데 어젯밤에 싱크대가 고장이 났대. 그 집이. 오늘 저녁에 식사 준비하게 돼가지고 교사 단합대 끝나고 피곤했을 텐데 갈비찜 재우고 음식 다 해놓고 왔다고 해서 제가 칭찬했어, 진짜. 여러분 자비는요, 나보다 어린 상대한테만 하는 게 자비가 아니고요, 나보다 위에 사람들, 내 가족들, 어른들, 내가 때로는 왜 저 사람 나보다 나이 많은데 그래? 어떻게 나보다 지위가 저런데 그럴 수 있어 하는 사람에게도요, 하나님의 자비는 때마다 필요합니다. 그게 하나님의 형상을 드러내는 방식이죠. 예, 우리 안에 여러분께서 주시는 그 말씀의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 나에게 필요한 자비를 흘려보낼 수 있도록, 나도 하나님의 자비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고백하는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우리 선율로 같이 할까요? 하나님은 인자하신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하나님은 인자하신 사랑으로 다스리세요. 네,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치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으로 오늘 함께 찬양하며 나아갑시다. 함께 찬양드리고 결단에 기도할 것은 하나님 인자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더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 위해 우리를 세우신 자리와 허락하신 모든 것 가운데서 하나님 붙들고 나가기 원하고, 이 아이들에게 그 인자한 부모의 형상, 좋은 것들 흘러 보낼 수 있는 부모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세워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함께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양하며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우리 잠깐만 반주해 주세요. 우리 유호가 찬양하는데 손을 들고 찬양하는 거, 이렇게. 제가 왜 손 들고 찬양하는 줄 알아요? 유호 엄마가 손 들고 찬양하거든, 항상 이 결단할 때. 여러분들 아이들이 이 시간에요, 하나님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인 줄 알도록 삶으로 가르치세요. 그냥 왔다 가는 예배 자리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 예배하고 정말 하나님 찬양하는 시간 되도록 우리 함께 시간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다시 찬양드리겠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습니다. 찬양합시다. 주의 인자는 끝이 없고 주의 자비는 무궁하며 매일 새롭습니다. 하나님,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시. 우리 함께 손들고 찬양하겠습니다. 주님의 인자는 끝이 없습니다. 주의 인자는 끝이요 오 그의 자비는 무궁하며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 아침마다 새롭고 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우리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인자하신 하나님 붙들어 살아가기를 원하고 내 안에 있는 우상을 타파하기를 소망하고 이 아이들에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인자하심과 자비하심을 흘려보낼 수 있는 부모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아이 또한 평생에 인자하신 하나님 안에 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이의 삶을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합심하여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앞에 서기를 원하오니 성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깊이 개입하시며 우리의 삶을 통치하고 다스리심을 믿으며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이 자녀의 삶 가운데에 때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 아이를 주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신실하심으로 우상을 사랑하고 하나님과 무엇을 평행하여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믿는 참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이 자녀 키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 가운데 먼저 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어떠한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책임져 주시옵시고 이 아이의 인생을 주님 손에 맡겨드리니 주님 때마다 보호하시고 키워주시옵소서. 그 힘과 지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원합니다. 말씀 앞에 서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들려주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결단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하나님께서 보이신 자비하심과 사랑과 인자하심과 그 신실하심과 그 성실하심으로 우리가 무릎 꿇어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부모들의 결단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교통하시다 힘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매일매일 때마다 이 아이에게도 그 은혜가 흘러가며 이 아이가 자라는 모든 시간들 성장하는 때마다의 경험 가운데 악으로부터 보호하시고 하나님께서 지키시며 하나님의 은혜 안에 하나님의 크신 손 안에 거하는 아버지 자녀의 삶을 우리가 보며 하나님 찬양할 수 있는 우리 가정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이 간구 가운데 하나님의 때에 맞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응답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